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아파트라는 주거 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아파트의 사전적 의미로는 이 층 이상의 건물을 층마다 여러 집으로 일정하게 구획하여 각각의 독립된 가구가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든 주거 형태의 건물로, 여담이지만 이 아파트라는 단어는 일본어 아파토에서 파생된 말이기 때문에 순우리말로 불러야 하겠지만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 걸 보니 너무 우리 생활 깊숙이 이 아파트라는 단어가 뿌리박혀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이 아파트는 층간소음 같은 불편함이 있지만 우리나라와 같이 좁은 국토 면적을 가진 나라에선 최고의 효율을 내는 주거 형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각 나라마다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만큼 이 아파트의 형태와 내부 양식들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라마다 다른 아파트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아파트는 이천 년 전 고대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만큼 당시 로마는 세계를 호령하던 거대 제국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수도인 로마로 몰리게 되었죠. 급속 성장의 결과로 로마는 심한 주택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오게 된 것이 인술라라고 불리는 공동주택, 바로 세계 최초의 아파트의 형태입니다. 당시 로마의 상류층은 도무스라고 불리는 형태의 집에 살았지만 주택난에 시달리자 기존의 도무스 위로 층을 올린 insula가 생겨나게 된 것이죠. insula는 보통 일 층에 점포가 딸린 형태였는데 현재의 주상복합 아파트와 유사한 형태입니다. 일 층엔 보통 식당을 비롯한 각종 상점들이 들어섰고 위로 올라갈수록 가난해졌습니다. 부유단지와 그렇지 않은 단지가 아예 나뉜 현재와는 조금은 다른 형태죠. 당시 로마는 같은 건물을 사용하지만 층마다 주거하는 사람들의 부유함이 달라졌습니다. 층이 생긴 만큼 많은 사람들이 건물에 살기 시작했고 지금처럼 당시 insula도 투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여러 채의 insula를 소유한 다주택자들은 막대한 임대 수익을 올리게 되었고 이런 수입 때문에 당시 로마에는 약 사만 육천여 채의 insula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십 층 이상의 insula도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당연히 당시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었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방세는 훨씬 싸졌습니다. 이러한 insula는 로마가 쇠퇴하면서 점차 사라지게 되었죠. 근대적 형태의 아파트는 루이 십사 세 때의 십칠 세기 프랑스의 수도 파리에서 시작되었으며 십팔 세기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아파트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었죠. 아파트는 곧 투기라는 공식은 이때에도 유효했습니다. 높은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다 보니 아파트 건설이 당시 부르주아의 주요 투자 대상이 되면서 대규모 산업으로 자리잡게 되었죠. 지금의 파리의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고 질서정연한 도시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당시엔 그러지 못했습니다. 중세도시의 모습을 갖춘 전형적인 못생긴 도시의 모습이었는데요. 좁은 길들이 미로같이 얽혀 있어서 시민들은 만성 교통체증에 시달렸고 루브르궁과 같은 역사적 건물들은 무질서하게 건축된 허름한 건물들 틈에 섞여 그 위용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파리 개조 사업이 시작되었고 넓은 대로가 만들어짐에 따라 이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어 현재의 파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때 미국 뉴욕에선 밀려드는 이민자들을 수용하기 위해 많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tenement라고 불리는 투기의 빈민 아파트가 최초로 건설되었는데요. 현재는 뉴욕의 상징처럼 보이지만 당시엔 빈민을 수용하기 위한 긴급한 대책 중 하나였습니다. 영화 조커를 비롯한 당시 미국을 배경으로 한 영화에는 어김없이 등장하듯이 당시 미국 서민들의 모습이 잘 드러나는 주거 공간입니다. 지금과 같은 현대적인 아파트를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제안한 건 프랑스의 건축가 르 코르비지에입니다. 당시 그는 인간 중심의 건축 철학을 가지고 있었고 그에 따라 아파트를 통해 공동체 문화를 되살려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주거 공간으로만 만들어진 현대의 아파트와는 달리 이 층의 한 구역은 세탁소, 오 층의 한 구역은 슈퍼, 칠 층의 어느 구역은 수영장 등 건물 곳곳에 생활시설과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해 사람들이 각 장소로 찾아가 활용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계획은 서유럽에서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슬럼화되어 범죄의 소굴로 악용되었고 안 좋은 이미지로 낙인 찍혀버리게 된 것입니다. 영화 십삼 구역에서 주인공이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모습이 많이 연출이 되는데 딱 보기에도 우리나라 아파트와는 다른 모습이죠. 공산권 국가에서도 이러한 아파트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소련에서 독립하여 민주화를 이룩하는 과정에서 소련의 옛 잔재인 이러한 아파트를 질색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렇듯 서구권에서 그 당시의 사람들의 인식과 역사적인 사건들로 인해 아파트는 그다지 성공하지 못했고 현재 우리나라와 같은 아파트 양식과는 다른 전통적인 주거 공간의 모습을 고수하고 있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 급격한 발전을 거쳐왔습니다. 당연히 주택 문제가 대두되게 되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파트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서구권에서 발생했던 문화적 배경이나 문제점들은 다행히도 우리나라에선 발견되지 않아 비교적 잘 정착되었고 때문에 아파트의 시작은 유럽이었지만 한국의 아파트는 한옥과 유사한 형태로 독자적인 발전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한국의 아파트의 큰 특징은 겉면에 아파트 브랜드명과 동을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것인데요. 이게 아파트 건설사의 광고수단으로 전락해버렸다는 지적이 있긴 하지만 은근 편리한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특히 택시 탔을 때 우리 동네 유명 아파트나 오래된 아파트를 기사님께 말씀드리면 알아서 잘 가주시기도 하죠. 실내 구조에서도 한국식과 서구식은 차이가 있는데요. 한국의 아파트는 실내에 들어서면 널찍한 거실과 부엌이 드러나는 반면 서구식은 출입구에서부터 각 방과 거실, 부엌이 일렬로 배치되는 형태입니다. 물론 한국에도 이러한 형태가 있긴 하지만 전통적인 구조의 차이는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